자, 이번에 나온 신규 쿠키 제가 오성 만렙 찍어서 리뷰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뽑는 와중에 신규 쿠키가 엄청 사기라는 얘기가 채팅이 많이 올라오고 있거든요. 저도 궁금하네요. 고급 쿠키 뽑기도 다 쓸게요. 뭐 얘도 모으는 의미가 없기 때문에.
넌 내 부탁을 들어줄 거지?
야! 오! 이야, 이렇게 바로 일단 뽑았습니다. 자, 이어서 쭉 갑니다. 자, 부탁드립니다. 홀리베리 하나만 주세요. 어! 아, 난 진짜 맨날 리뷰 방송 때 뽑기하면 퓨어 바닐라만 주구장창 나와요. 진짜. 마지막 한 개. 끝. 자, 일단 오성을 다 찍었고 신쿠 리뷰 바로 갈게요. 자, 쿠키 승급부터 갑니다. 자, 이렇게 오성을 찍었고 레벨업 쫙 갑니다. 자, 육십 렙 만렙 다 만렙을 찍어주고요. 일단 스킬 설명을 보면은 도와줘 피피 이렇게 되어 있죠. 펌킨 파이마 쿠키의 친구 피피가 거대해지면서 범위 피해를 준다. 자, 거대해진 피피는 일정 시간 동안 최대 삼 종의 적에게 근접 범위 공격으로 일반 공격을 하고 공격 대상에게 중첩되지 않는 받는 치유효과 감소 디버프를 부여한다. 또한 피피가 살아있는 동안 모든 소환수의 공격 속도가 증가하고 피피는 내려찍기 공격 시간 일부 중 스킬 끊김을 포함한 스킬 시전 방해 효과에 강해진다. 펌킨 파이마 쿠키의 첫 스킬 쿨 타임은 감소되어 스킬을 빠르게 사용한다. 이게 지금 일 초라는데 맞나요? 피피는 일부 행동 방해 효과에 저항한다. 시작 쿨이 엄청 빠른 것 같아. 자, 피피 소환되면은 시전자 공격력 칠십칠 점 팔 퍼센트, 방어력 백팔십팔 퍼센트, 체력 삼백팔십이 퍼센트, 반응 회복 감소는 삼 초 동안 칠십 퍼센트 감소. 야, 이것도 되게 큰데? 반응 회복 감소가 무슨 칠십 퍼센트 삼 초 동안? 자, 그리고 피피의 내려찍기 공격 피해량은 백칠십 퍼센트, 공격 속도 증가는 피피가 살아있는 동안 사십오 퍼센트. 처음에 일 초 쿨 타임에다가 피피는 일부 방해 기절이나 이런 효과에 저항하고, 소환은 일단 공격에다가 바-, 체력도 높고 공격도 어느 정도 백칠십 퍼센트에다가 공격 속도도 증가하고. 야, 무슨 옵션도 완벽한데 이거? 자, 일단 근데 체력이 뭐 높진 않은데, 잠깐만, 얘는 십팔 초 쿠키거든요? 얘가 시작 쿨 타임 바꾸려면 십육 점 칠 퍼센트거든요? 아, 쿨로 세팅 안 해도 시작 쿨이 의미가 없다. 그러네? 솔직히 여러분들 이거 시작 쿨을 얘는 아예 의미가 없긴 해. 얘 거 빼서 all 아몬드로 가볼게요. 피가 한 사십삼 퍼센트면 나쁘진 않거든요. 자, 일단 all 피감작해서 볼게요. 자, 일단은 항상 해보는 거지만 한번 어떤지 딜량이나 그런 것 좀 위주로 볼 수 있게 칠 다시 이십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든 치명이나 이런 것 좀 볼 수 있게끔. 자, 일단
피피도 화났대.
아, 이런 식으로 소환돼서 가고, 오!
피피도 화났대.
일단은 쿨 다 돌 때까지는 다 살아있거든요? 그리고 이게 약간 곰사탕은 의미가 없거든요, 여러분들?
피피도 화났대.
오, 내가 볼 때는 이거 스토리 모드에서 좀 유용하게 많이 쓸 것 같은데? 자, 일단은 어둠 마녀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탱이 좀 좋네, 많이. 공격 속도도 살짝 좀 빠른 것 같기도 하고.
피피도 화났대.
오, 이거 어떤 거 같냐요, 같나요, 여러분들? 오, 자, 이거 스킬 쓰고
피피도 화났대.
평타 때려봐. 얘도 어차피 소환수 때리고 얘도 때리고 둘 다 때리거든요?
또 화났대.
와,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여기서 딜량은 의미가 크게 없어요, 여러분들. 지금 제가 써본 느낌은 스토리 모드에서 좋나요? 라고 누군가 물어본다면 얘 되게 좋을 것 같은데요? 일 초 시작 쿨 타임이 진짜 막강한데, 자, 친구 대전으로 좀 바로 넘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존의 덱들이 이렇게 있는데 그냥 무난한 여러분들 홀파 덱에다가 얘를 한번 넣어서 가볼게요. 홀파 덱에서 파르페 빼고 얘 한번 넣어서 한번 진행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도 홀파 덱인데 감초 있죠? 상대 감초 자리에다가 서로 미러전 딱 비교하기 딱 좋네. 와, 오케이.
피피도 화났대.
야, 맨 앞에서 피피 체력 보이죠, 여러분들? 피피
화났대.
쿨 타임은 굳이 빠를 필요가 없어 보이고 피피는 계속 살아있으니까.
피피도 화났대.
오, 이렇게 딜이 나쁘진 않은 것 같거든요? 설마 이거 홀딸 덱에도 쓸 수 있을까? 와, 이거
피피도 화났대.
자, 일단은 한방덱에 쓸 수 있는지 한방덱을 막을 수 있는지 그건 이따가 제가 순서대로 해볼게요.
피피도 화났대.
와, 일단 요렇게 또
피피도 화났대.
내 바위 어디 갔어?
피피도 화났대.
어, 아, 이거 무난하게 파르페 자리에 넣어도 괜찮긴 하네. 뭐 상성상 원래 유리하긴 하거든요. 홀파덱이 원래 투탱한테 유리한 건 맞는데 그 피피 써가지고 파르페 자리에 넣어도 괜찮네. 일단 뭐 이렇게 딜량표는 나오게 되고요. 만약에 지금 궁금한 게 이거잖아. 한방덱에 넣을 수 있냐. 근데 여러분들 아셔야 될 게 얘 자체는 있잖아요, 딜은 아니에요. 얘 마법형이긴 한데 감초맛 쿠키처럼 딜을 넣어주는 역할은 아닌데 용쿠 대신에 넣으라고요?
아, 용쿠 대신에. 오케이 오케이. 아, 알겠습니다. 일단 넣어서 한번 그림 볼게요. 일단 해보는 게 중요하니까. 그냥 막는 거를 보는 거는 알겠어요. 근데 이제 한방대에 넣어도 봐달라고 해서서
피피도 하나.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숨어도 소용없어. 내가 앞서가겠다.
음, 요런 식으로. 자, 이것도 한번 해볼게요. 자, 제일 먼저
피피도 하나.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숨어도 소용없어.
아, 여러분들 제가 볼 때는 음 이게 막히죠? 한방덱으로 쓰는 거는 좀 아닌 것 같아. 블레 자리에 써달라고요? 요거까지만 해보겠습니다. 근데 이거는 안 되는 게 당연히 일 초니까 용쿠 밀치기가 우선순위가 벗어나서 안 되는 거예요.
피피도 하나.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아. 자, 이거 여러분들 원리를 잘 모르신 분들한테 다시 말씀드리면, 용쿠 한방덱 원리는 용쿠가 먼저 때리고 그리고 밀쳐줘서 정글전사가 덮치고 다 스킬 스턴 걸고 그 다음에 아몬드랑 나머지 이제 스킬 연계가 들어가는데 피피가 들어가는 순간 일 초기 때문에 이게 깨져요. 해달라고 하셔서 제가 했지만 스킬 연계가 깨져서 좀 그렇다. 그러면은 과연 용쿠 한방덱을 막는 방덱으로서 활용가치가 얼마나 뛰어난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홀파덱은 용쿠 한방덱한테 엄청 약합니다. 근데 이 방덱으로 만약에 요걸 세팅하면은 어떻게 되는지. 자, 출발. 자, 시작하자마자 바로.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야!
숨어도 소용없어.
그래도 막 데미지 있긴 한데 초반에 좀 약간
피피도 하나.
오, 야, 뭔 느낌인지 알지? 한방대 연사돼서 다 스턴 걸리고 난리나는 그 그림을 많이 확실하게 그냥 방지를 시켜주는 용도가 되네. 만약 부활도 있었으면 부활해가지고 또 뭐 공격 들어가고 이러면은 그냥 한방덱은 이제 막힌 느낌이 강합니다. 자, 일단은 실전에서 좀 써볼까요? 자, 실전에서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피피 출격. 자, 상대는 완전 정통 홀파덱.
내가 앞서가겠다. 물러설 수 없어요.
자, 정통 홀파덱. 과연 어떤 그림이 될지.
물러설 수 없어요.
자, 피피가 열심히 공격하고 있어요.
바다의 힘을. 바다의 힘을.
오호,
물러설 수 없어요. 이 노래를 들어주세요.
피피야! 야, 일단은
물러설 수 없어요. 이 노래를 들어주세요.
야, 이런 그림이 딱 보여지네요. 일단 홀파 정통 약간 정석deck하고 홀피deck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식의 그림이 보여지는데, 아, 딜도 나쁘게 들어가지는 않은 것 같은데? 아, 전 개인적으로 나쁘지는 않은 것 같은데 진짜? 올 소환수 덱 해달라고요? 딱대! <laughs> 야, 올 소환수 이걸 원하는 거야? 요렇게 맞죠? 스노킹. 자, 가자! 신규 덱입니다. 과연
피피도 화났대.
과연 이길 것인가? 야, 스노킹 어디 갔어 근데?
피피도 화났대.
야, 스노킹 처음에 씹혔나봐. 야, 소환수 덱 힘내!
피피도 화났대.
아! <laughs> 바이오 좀 써달라는 의견이 있어서, 자, 다시 갑니다.
피피도 화났대.
자, 이제 스노킹 안 씹혔어. 가자.
피피도
할 수 있어.
바다의 힘을, 바다의 힘을,
할 수 있다고. 야, 근데 소환수들.
바다의 힘을.
오! 맞아? 어, 잠깐만. 야, 진짜 바이오 차이였어? 아, 잠시만, 이거 뭐야? 야, 이거 예능 덱인데 이걸 왜 이겨? 아, 자, 이분이랑 해보고 풀강 덱 분하고 한번 해볼게요.
물러설 수 없어요. 소용없어.
눈설탕 딜 백삼십만 나왔다고요? 야, 눈설탕 이제 무시 못하나? 아까 나 통계 잘 못 봤는데.
바다의 힘을. 숨어도 소용없어. 물러설 수 없어요.
아, 잠깐만. 아, 야, 이거 소환수들 때리는 게 엄청 센가봐. 아, 이거 웃을 일이 아니네? 아, 잠깐만, 이거 뭐야? 눈설탕 딜도 괜찮네. 잠깐만, 이거 뭐냐? 야, 이거 만약 이기면 난리 난다?
피피도 화났대.
아, 잠깐만, 이게 왜 좋은데?
바다의 힘을.
만약 이기면은 예능 아니다. 진지하게.
바다의 힘을.
힘내봐! 이겨봐! 아!
피피도
아! 아하. 야, 너무. 야, 피피 근데 끝까지 남아서 얘 봐. 아니, 저는 여러분들 즉석에서 예능으로 지금 맞췄는데 이걸 이기면은 너무 사기인 거고, 내가 볼 때는 눈설탕이랑 잘 쓰면 진짜 좋을 것 같은데? 감초 빼고 내가 볼 때 홀배 넣으면은 나쁘지 않을 것 같은 느낌인데. 보물 레벨 올리라고요? 알겠습니다. 근데 보물 뽑기가 너무 길어질까봐 제가 보물은 일단 하나 임시로 뽑아서 했는데,
파도를 가르며 가볼까?
물러설 수 없어요.
오.
내가 앞서가겠다.
바다의 힘을.
파도를 가르며 가볼까?
바다의 힘을.
물러설 수 없어요. 물러설 수 없어요. 내가 앞서가겠다.
아, 이거.
가자. 물러설 수 없어요.
바다의 힘을.
야, 근데 이게,
물러설 수 없어요. 가자. 내가 앞서가겠다.
아, 이런 식으로.
물러설 수 없어요.
오! 야! 아니, 뭔가 이거 다듬으면은 진짜 완성될 것 같아, 진짜. 아, 여러분들 상대방 분은 완전 풀 스펙인데. 아니, 여러분들 상대방 분 스펙이 이래요. 아, 내가 볼 때 이거 소환수 덱 이거 제대로 세팅되면 내가 볼 때 이거 공속deck처럼 이거 완전 좀 난리 날 것 같은데? 아, 그리고 눈설탕 얘 얘 왜 왜 바뀌었냐? 야, 잠시만, 눈설탕 얘 왜 이래? 보물 때문에 세졌다. 야, 스노킹 이거 다시 리뷰해야 되겠는데? 자, 일단 여러분들 펌킨파이맛쿠키 리뷰는 여기까지 일단 하고 중요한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얘 보니까 저는 용코 한방deck 막는 거는 엄청나게 좋아요. 확실하게 그거는 막을 수 있는데, 얘가 제가 예능deck으로 생각해서 소환deck을 만들어서 해봤는데 신보물하고 시너지가 엄청 좋거든요. 이거 세팅 잘 되면 진짜 아레나에 공속deck, 홀파deck, 한방deck, 용쿠덱 그런 것처럼 하나의 완성 덱으로 쓰일 가능성이 아주 높기 때문에 아레나에서 진짜 실전용으로 가능한 덱, 오늘은 리뷰니까 당장 못 찾으니까 그게 만약에 나오면은 연구해서 제가 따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 많은 분들이 원하시는 그래서 티어는 몇 티어인가요? 제가 볼 때는 어 막 이 티어 삼 티어처럼 안 쓰인다 그런 쿠키는 절대 아니에요. 얘 활용가치 엄청 좋고 티어는 얘 만약에 덱만 제대로 나온다면 뭐 영 점 오 티어 이상 찍을 수 있는 그런 쿠키 같습니다. 일단은 네, 신규 쿠키 리뷰는 여기까지 마치고 추후에 제가 좋은 덱 나오면은 제대로 집중해서 다뤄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